왕이 있었습니다. 이 왕은 전쟁의 용사, 장군 출신인데, 그래서 왕이 되어서도 이제 영토를 확장하고 왕권을 확립하는 왕이었습니다. 어느 날 전투에서 왼쪽 눈을 다치게 되었고 이제 장애를 얻게 되었습니다. 왕이 이제 나라가 태평성대를 이루게 되었고 이제 그 나라에서 가장 뛰어난 화가를 부릅니다. 그리고 나의 초상화를 그려라. 그리고 몇 날 며칠이 걸려서 시간이 흐른 후에 왕의 초상화가 완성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왕 앞에 보고차 내놓습니다. 왕이 그 자신의 초상화를 보자마자 크게 진노하는 거예요. 감히 나를 이렇게 병신으로 내가 나를 그렸구나. 여봐라, 당장 이놈을 화옥하라. 그리고 그 그림을 그렸던 화가는 죽게 됩니다. 다음 날입니다. 다시 명령을 내립니다. 이 나라에서 최고 가는 화가를 불러라. 그리고 내 초상화를 그리도록 해라. 두 번째 화가가 불려갑니다. 아, 첫 번째 화가는 왼쪽 눈에 장애가 있은 것을 그렸으니 나는 온전하게 그려야 되겠다. 마음을 먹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그림을 그립니다. 그리고 두 눈이 다 있는 건강한 위엄 있는 왕의 모습을 그립니다. 그런데 그리고 마지막 이제 보고를 하여 드립니다. 그런데 왕이 그 그림을 보자 또다시 크게 화를 내는 겁니다. 아니, 내 놈, 이놈아, 어떻게 내가 이것이 내 모습이란 말이냐 라고 화를 내면서 또다시 그를 화옥시키라고 얘기합니다. 그도 역시 죽게 됩니다. 다음날 또다시 그날의 최고 가는 화가를 부릅니다. 그 화가가 불려갈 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? 한쪽 눈에 장애가 있는 것을 그려도 죽게 될 거고 두 눈이 다 있는 것을 그려도 죽게 될 텐데 두려움 속에 왕에게 불려갑니다. 그런데 세 번째로 불려갔던 화가는 살게 되었답니다. 살 뿐만 아니라 엄청난 돈 포상금을 받고 땅을 물려받았다라는 얘기입니다. 비결이 뭘까요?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여러분이 화가라고 하면 왕 앞에 불려갔습니다. 한쪽 눈을 그려도 두 눈을 그려도 안 되는데 어떻게 그리시겠습니까? 어떻게 하면 살 수 있겠습니까? 바로 왕의 옆모습을 그렸다는 거예요. 인생은 무엇을 보느냐에 있어 달려 있습니다. 그 삶의 방향과 목적이 정해지죠. 보는 것에 따라 그 모양과 내용이 결정되어집니다. 오늘 2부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, 지금 여러분 주위에 어떤 사람이 보이십니까? 사람, 환경, 세상보다 나와 함께 계신 예수님 바라보시고 천국 시민의 소망 가지시고 남은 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